하나님은 새로운 시작이라고 하는 문을 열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코로나로 모든 것이 멈췄어요. 모든 것을 다 일시중지했습니다. 근데 너무 길어졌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안에 지쳐있고 이게 더 이상 뭐 달려가고 싶지도 않은 어떤 절망감들이 우리를 붙들고 있어요. 그런데 멈춘 사람들만 새 출발할 수 있어요. 계속 달려가는 사람들은요, 새 출발할 수 없어요. 내가 뭐가 잘못됐는지 돌아볼 시간도 없어요. 계속 달리고 있으니까요. 근데 아무것도 할 수 없이 무력하게 멈춰서 있을 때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요. 내 주변을 돌아볼 수 있어요. 그리고 다시 달려가기 시작하면 그것이 new beginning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얼마나 빨리 갈 것인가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어디로 갈 것인가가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한국교회 권능 주셨어요. 우리 한국교회에 재정 주셨어요. 한국교회에 성령의 불도 주셨어요. 근데 그걸 다른 방향으로 잘못 사용했을 때 하나님은 멈추게 하십니다. 그것을 가져가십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하십니다. 수치를 당하게 하십니다. 그 시즌을 통해 멈춰버린 바벨론 칠십 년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모든 것이 멈춰버렸죠. 꿈꿀 수도 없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 뜻을 정하여 말씀대로 믿음에 굳게 서기로 결정하는 다니엘이라는 한 사람이 일어납니다. 그 한 사람 옆에 세 친구들이 붙습니다. 그 작은 공동체를 통해 뭘 합니까? 목숨을 내어놓고 타협하지 않기로 결정하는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광야 한가운데 길이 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막은 물이 없는 곳인데 사막에 강물이 흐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 나라인 것입니다. 내가 온전한 하나님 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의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 말씀이라고 하는 정확한 표대를 우리가 붙들기만 하면요, 하나님은 여기에 축복하십니다. 한국교회를 왜 축복하셨습니까? 우리가 여의도 광장에 모여서 뭐라고 소원했습니까? 하나님, 한국교회가 십만 선교사를 열방에 파송하겠습니다라고 하나님과 언약했어요. 누가 시켰습니까? 아니요, 그냥 자원하는 심령으로 성령의 감동 때문에 한국교회가 연합으로 모여가지고 하나님 앞에 소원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다른 것들을 바라보기 시작해요. 더 멋있어졌으면 좋겠다. 더 세련돼졌으면 좋겠다. 세련된 복음, 그런 것에 집중하다 보니까요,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보다 우리 인간의 보기에 선한 것들이 교회 안으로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고난은 목적이 있고 고난은 기한이 있다. 끝이 있다. 근데 고난 속에 있을 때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태도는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라고 말하는 것이다. 왜요? 고난은 목적이 있으니까. 고난 속에서 배워야 할 것들을 내가 배우지 못하면 못 나가요. 여기서 내가 배워야만 다음 단계로 가는 게 광야예요. 우리가 그동안 멈춰져 있었던 그동안 모든 것들을 주님이 스탑 했을 때 그 속에서 이런저런 아픔과 갈등과 이제는 꿈꿀 수조차 없는, 이제 비전이 보이지도 않는 어떤 어두운 시대 속에서 주님이 하나님의 <laughs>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늘 이렇게 시작돼요. 광야에서, 사막 한가운데서 다 무너져버리고 숲이 있었는데 숲이 다 잘려버리고 그루터기만 남아있어요. 근데 거기서 하나님 나라는 시작돼요. 어떻게 시작돼요? 그루터기에서 싹이 하나 나요. 하나님 나라는 거대해 보이고 제도권 안에서 뭔가 삐까번쩍한 영광스러운 무언가로 시작되지 않습니다. 말구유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변방에서 그 다 잘려버린 그 그루터기에서 한 가지가 나서 주님이 여기에 기름 부으시면 하나님의 나라가 거기서 시작되는 거죠. New beginning. 새로운 출발은요, 복음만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선물입니다. 복음을 믿기로 결정하는 사람들, 복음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기로 결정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광야 한가운데서 길이 날 것입니다.